불파마 이범주입니다. CJCGV. 아, 저는 지금 오천칠백 원대 소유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단가 사천팔백육십 원, 사천팔백육십오 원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요. 일봉상 보시게 되면 어, 지금 사천팔백육십 원 여기 바닥을 주고 있는데 어, 바닥 저항선 제가 말씀드렸던 사천육백칠십 원 여기에서 여기 점점점점 보이는 이 선을 일단 아, 아래로 투고 내려와서 이 부분이 약간 우려스러운 부분이지만, 하지만 사천육백칠십 원이 하방을 지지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고요. 지금 현재 전반적 차트 흐름 보았을 때 음, 전반적 전체적으로 봐야 됩니다. 예. 자, 여기서 보았을 때 최고점과 최저점이 돼 있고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, 오 파 마무리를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하게 되면 용오름이 시작될 수 있다. 하지만 사천육백칠십 원대를 방어를 못하게 되면 계속적인 하락이 우려되기 때문에 지금은 매우 신중한 구간이다. CJCGV 말씀드립니다. 이 구간을 잘 버텨내게 되면 용오름이 시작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